고 김동식 구조대장님의 숭고한 희생은 소방관의 사명감을 몸소 실천한 결과였습니다.
부디 영면하소서.
순직하신 김동식 소방경을 추모합니다.
고 김동식 구조대장님의 숭고한 희생은 고인이 평소 가지고 있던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재산을 보호한다는 소방관의 사명감을 몸소 실천한 결과였습니다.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길 바랐습니다. 실낱 같은 희망일지라도 무사히 돌아오시길 바랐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을음 연기 시커먼 옷 툭툭 털면서 땀에 젖은 얼굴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고 김동식 소방령, 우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부디 영면하소서.